두 사람 중에 한 사람 오바이트 나올 때까지 할래? 뭘 천천히 해, 빨리 와. 팬 여러분들 평가하십시오. 1세트 만에 지금 포기하려고 하는 나로가 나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예, 천호동의 굽은다리역 근처에 있는 김명섭 선생님 센터에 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마 오늘 하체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 한번 제가 루틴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laughs> 많이 보셨죠?
안녕하세요. 김명섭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김명섭 선생님한테 하체 운동을 좀 배우려고 왔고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발목이 좀 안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덜 저항을 주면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하체 운동 루틴이 어떻게 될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오늘 하체를 이왕 하는 김에 좀 완전 우리 선수들 시합 때 할 수 있는 트레이닝 있죠?
예. 예.
완전 시합용 트레이닝으로 triset라고 좀 힘들게 한번 훈련을.
예.
왜 슬픈 예감은
일단 발목이 안 좋으시다 그러니까 발목을 최대한 안 서는 방향으로 해서 최대한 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스쿼트가 안 됩니까?
아, 최근에 좀 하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제가
스쿼트 맨몸으로 하시면 안 됩니까? 지금 한번 해보세요.
자세를 지금 이런 식으로.
아, 충분히 되네.
아, 그래요?
아, 말짱하네. 아무런 지장 없이 페이스대로 그대로 가시면 돼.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가슴 드시고. 어우, 키가 크신데 스쿼트 되게 잘하시네. 자, 지금부터 들어간다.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
Yeah. I spit raps like a heart attack, fast fatal heart impact, past painful scars.
허벅지를 패드에서 들리게끔 됩니다. 하나, 무릎을 다 펴시고, 둘, 셋, 다섯, 넷, 다섯.
In fact, I blast tasteful bars and packs. I back up my actions, fact, don't ask, grab reactions, jacked attack with every word, then act with class as they hear me snap.
발목 힘 딱 주시고.
I got nothing to lose, cause I fought and felt the bruise.
오케이, 됐어. 자, 됐어. 골반 고정하시고.
Now I'm not the one confused, call the shots and they produce.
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더 펴시고, 일곱,
I ain't lost, I'm finally loose. Pick a new silver excuse, I Need the views to boost me to a new abuse of being used. Everybody wants a piece now. Y'all can rest in peace now. You're dead to me, so peace out.
열, 둘,
Remember you're discreet now. Get ready for defeat now.
넷, 다섯, 다섯 개, 여섯,
I'm gonna make you bleed out. Listen on repeat now and weed out all the weak now. Get up and make a change.
아홉, 오케이.
Don't remember yesterday. If you got something to say,
자, 원판 꽂아.
아, 큰일 났다.
하나, 아이, 힘 좋네.
speak your mind before your grave, cause your life is yours to save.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둘, 셋, 넷, 스물, 오케이, 됐어.
Ain't nobody gonna change, everybody stays the same. So be different, make a name, huh?
너 차례다. 뭘 천천히 해, 빨리 와. 셋, 아홉, 열, 두 개, 아홉, 오케이. 자, 빨리 꽂아. 와, 빨리 가자. 자, 마지막. 일곱, 아홉, 아홉, 오케이. 어우, 진짜 멋지십니다. 창문에 바깥 바람을 좀 쐬세요.
아이고, 다리야. 운동 팁 같은 거 필요 없는 것 같아.
음성 이쁘네.
진짜 죽을 것 같아.
후반전 있습니다.
에?
후반전 있습니다. 자, 빨리 가자.
좀만 쉬었다 하시죠. 좀 얘기 좀 하시고.
아이, 뭘 얘기를 해. 빨리 하자, 빨리.
Zooby dooby pam para, zooby dooby para pam.
세 개, 무릎 펴지 말고.
Zooby dooby zooby dooby nache क्यों पागल stupid man.
하나, 둘. 두 사람 중에 한 사람 오바이트 나올 때까지 할래? 둘, 둘, 셋, 셋. 기서가 컬해야지. 두 번 남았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사실 궁금한 게 굉장히 많았었는데 운동 끝나고 나니까 다 풀렸습니다, 여러분들. 몸이 좋아지는 데는 그냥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혹시나 오늘 운동 tri-set, 저희가 오늘 한 게 tri-set 맞죠, 선생님?
네, 맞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김명섭 선생님 다시 찾아뵙고 그때 정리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저희 체육관에 찾아주신 키다리 형과 송기석 선수 너무 반가웠고, 오늘 또 본의 아니게 운동을 좀 시킨다고 했는데, 뭐 두 분 다 힘든 과정이었지만은 두 분 다 아주 훌륭히 잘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저는 잘 몰랐는데 키다리 형이 굉장히 스타로 이래 하시는데 저도 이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고맙고 영광이고 반가웠습니다. 앞으로 다음에 또 차후에 또 이래 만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또 이래 화면으로 만날 수 있는 것 같으면 또 다른 뭐 운동이라든지 다른 노하우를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하체 운동을 자꾸 건너뛰었었는데 여러분들 발목에 별로 무리가 안 오네요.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얇은 편인데도 키가 크게 얇은 편인데도 복근 담아가 보면 굉장히 복근이 굵직굵직하게 나와요 지금. 거의 엘리트 보디빌딩 선수 못지않은 복근을 가지고 있어요. 어우, 잘 나오시네. 광배근만 조금만 하시면은 훨씬 더 몸이 좋겠어. 어우, 몸 좋으시네. 어깨만, 뒤어깨 있죠? 후면 삼각근을 좀 보완하면 이게 더 살아요. 옆어깨하고 앞어깨 아무리 튀어나와도 있죠? 후면 여기서 안 살려주면 여기가 튀어나와야 얘가 더 올라와요. 여기 근육이 긴장을 딱 하면 여기가 더 탁 튀어오르게 돼 있어. 그것만 하시면은 몸이 상체가 굉장히 완전 거인같이 보일 거야. 몸이 엄청나시네.